그런데 정말 딱 한 가지 아쉬운 게 이 바로 가격 대비 양입니다.
근데 이 가격 대비 양이라고 한다면은
매. 네, 안녕하십니까. 사저씨TV의 용짱입니다. 오늘은 이 화교 출신 사장님이 운영하는 곳으로 달성공원에서 어르신들의 핫플레이스인 대구 중구 대신동에 위치한 대풍반점입니다. 네, 일단 내부는 이런 식으로 생겼고 여기 영업시간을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기본 찬으로는 옛스러운 느낌을 가진 맛있는 보리차와 함께 양단춘 행님이 나오십니다. 그리고 이 달력도 아주 옛스러운 느낌을 가지고 있고, 요거는 이 메뉴판인데 여는 이 잡탕과 삼선짬뽕 그리고 이 탕수육이 유명하다고 합니다. 근데 이 잡탕밥이 별로 안 땡겨서 저는 이날 이 삼선짬뽕과 짜장면 그리고 이 탕수육을 시켰습니다. 네, 첫 번째는 이 짜장면입니다. 가격은 오천 원. 요게 이 고기 몇 점이 들어가 있는 아주 아주 이 정석적인 짜장면입니다. 근데 이 고기 몇 점이라고 하면 몇 점, 몇 점, 몇 점, 십 점 만점에 십 점. 단맛이 엄청 강하지 않고 또 반대로 심심한 맛도 엄청 강하지 않은 적당히 단심단심의 중간을 아주 잘 유지했습니다. 일단 이 대풍반점은 면발이 상당히 얇기 때문에 씹는 식감이 상당히 좋습니다. 그래서 이 짜장 소스와의 조화도 상당히 좋고 면발이 상당히 찰진 식감을 가지고 있어서 군더더기 없이 깔끔하게 넘어가는 상당한 짜장면입니다. 저는 이렇게 처음부터 고춧가루로 조지지 않고 적당히 먹다가 이 고춧가루를 넣어서 먹습니다. 네, 두 번째는 이 탕수육입니다. 가격은 이만 삼천 원. 대파와 이 당근을 포함한 각종 야채들이 아주 신선하게 올라가 있는 이쁘게 생긴 탕수육입니다. 이 비주얼만큼은 그 어디와 비교를 해봐도 독보적으로 아름답습니다. 이 튀김옷에서 이 밀가루 맛이 전혀 안 나고 이 쫀득쫀득한 식감을 제대로 가지고 있습니다. 입에서 이 살살 녹는다는 표현이 정말 잘 어울리며 돼지 잡내가 하나도 없는 탕수육입니다. 그리고 이 은은한 후추 맛이 맴도는 게 특징인데 특히나 이 소스가 정말 예술입니다. 이 과일향과 야채향, 그 중에서도 특히 은은한 이 파향이 달달한 과일향을 품고 있으며 탕수육 소스만큼은 제가 이 먹어본 탕수육 중에 최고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정말 딱 한 가지 아쉬운 게 이 바로 가격 대비 양입니다.
근데 이 가격 대비 양이라고 한다면은
매. 일단 이 대식가이신 분들은 절대 이거를 시키시면 안 되는데 진짜 이 가격 대비 양이 정말 이 사악합니다. 요 탕수육은 이 양보다는 퀄리티를 중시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네, 세 번째는 이 집의 시그니처인 삼선 짬뽕입니다.
가격은 칠천 원.
이게 이 빨간 국물이 아닌 하얀 국물과 함께 이 새우나 고기 완자, 야채 등이 가득 올라간 짬뽕입니다. 이 대구를 포함해서 이 부산에서도 보기 힘든 아주 이 특이한 비주얼과 맛을 가진 곳으로 앞서 언급했던 이 새우나 고기 완자뿐만 아니라 양배추나 튀김, 죽순도 들어가 있습니다. 이게 쉽게 말해서 육, 해, 공이 다 들어가 있는데 저는 해군을 제대했습니다.
요게 굳이 비교를 하자면 전분 없는 이 울면의 느낌 혹은 이 나가사키 짬뽕의 좀 중화 버전? 약간 요런 느낌인데 맛은 이 느끼하면서도 이 짭조름한 게 특징입니다. 이 짬뽕으로 해장하시는 분들 중에 얼큰한 것을 싫어하시는 분들에게는 최고의 짬뽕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대구 중구 이 대신동에 위치한 대풍반점은 맛있는 삼선 짬뽕을 먹을 수 있는 곳입니다. 여는 이 천구백칠십사 년부터 이어온 사십오 년 이상 된 전통의 맛집으로 부산에는 이 화교 출신의 중국집이 많은데 대구에는 생각보다 많이 없습니다. 그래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이 어르신들이 여기를 상당히 좋아하시고 정말 예스러운 중국집 느낌이 듭니다. 음식들이 전체적으로 좀 느끼하면서도 짭조름하기 때문에 호불호가 매우 강한 식당으로 확실히 기존에 드시던 중식들과는 약간 다른 맛을 느낄 수 있는 곳입니다. 개인적으로 이 탕수육 소스가 너무 맛있어서 좀 충격적이었는데 탕수육의 양만 조금 더 늘렸으면 하는 바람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삼선 짬뽕은 기존의 대구 짬뽕들과는 완전 다른 맛이기 때문에 궁금하신 분들은 꼭 한번 가보시길 바랍니다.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 재밌게 보셨으면 구조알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 과일향과 야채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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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중에서도 특히 은은한 파향이.